정순희가 박진석 회사 앞에 서 있습니다. 깊은 한숨을 쉬고 들어갑니다. 비서가 박진석에게 말합니다. 회장님, 정순희 씨가 찾아오셨습니다. 박진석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정순희 씨. 박진석이 일어났습니다. 들어오시라고 해. 정순희가 사장실로 들어왔어요. 두 사람이 마주 앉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박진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정순희 씨. 정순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회장님. 박진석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정순희가 박진석을 똑바로 봤습니다. 회장님, 30년 전 기억하시죠? 박진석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때 일은. 정순희가 손을 저었어요. 아니에요. 원망하러 온 거 아닙니다. 박진석 그럼. 정순희 제 딸이 회장님 집안과 얽히게 됐더군요. 박진석의 눈이 커졌습니다. 은호 씨 말씀이십니까? 정순희 네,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정순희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30년 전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않았으면 해서요. 박진석 무슨 의미입니까? 정순희 회장님 부인 되시는 분. 정순희가 잠시 멈췄습니다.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 박진석 고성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정순희가 의미심장하게 미소 지었어요. 30년 전에도 그분 계셨으니까요. 박진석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정순희 씨, 그게 무슨... 정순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정순희가 문을 열고 나갔어요. 박진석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에 30년 전 기억이 스쳐갑니다. 젊은 시절 동업했던 남자? 사업 실패 후 사망한 그 남자. 그리고 그때 그 옆에 있던 여자. 박진석 설마. 박진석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당신의 드라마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예고 예측 스토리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꾸준한 스토리를 또 드라마 끝난 아쉬움을 채워드리겠습니다. 한편 은호는 카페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우진 생각에 눈물만 흘렀어요. 나무에 쓰러져 있던 우진을 발견했던 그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은호야. 지혁이 은호 앞에 앉았습니다. 은호가 눈물을 닦았어요. 선배? 지혁 괜찮아. 은호 우진이가 깨어날까요? 지혁 당연하지. 지혁이 은호를 봤습니다. 은호야, 나 결심했어. 은호 뭘려? 지혁 적합검사 내가 받아볼게. 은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선배 무슨 소리예요? 지혁 우진이 살리려면 누군가는 해야 하잖아. 은호 안 돼요.
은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배는 왜 이러세요? 지영 너 힘들어하는 거 못 봐. 은호 그래도 선배가 할 일은 아니에요. 지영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은호 선배. 지혁 은호야 우진이는 내 친구잖아. 지혁이 잠시 멈췄어요. 그리고 내 오빠고. 지혁 나는. 지혁이 은호를 똑바로 봤습니다. 나는 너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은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선배 정말 고마워요. 은호가 눈물을 닦았어요. 지혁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은호 근데 선배. 지혁 응. 은호 혹시 안 맞으면 어떡하죠? 지혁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때는 다른 방법 찾으면 돼. 은호 선배. 지혁 일단 해보자. 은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마워요, 선배. 그날 오후 지혁은 병원에 갔습니다. 적합 검사를 받기 위해서였어요. 의사가 지혁을 봤습니다. 기증자이신가요? 지혁, 네, 제가 받아보고 싶습니다. 의사 환자분과 어떤 관계시죠? 지혁 친구의 친구입니다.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지혁이 검사실로 들어갔습니다. 한편 박성재는 사무실에서 서류를 보고 있었습니다. 우진과 은호의 관계, 고성이와 전 남편의 관계, 간이식 계획까지. 모든 정보가 서류에 담겨 있었어요. 성재가 서류를 내려놨습니다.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이게 대체 성재 그 쓰레기 부부가 감히. 성재가 주먹으로 책상을 쳤어요. 은호 씨한테 이런 짓을 하다니. 성재 용서 못해. 성재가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형 나야? 지혁 성재야 무슨 일이야? 성재 은호 씨 일로 할 말이 있어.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금 만날 수 있어. 지혁 어디서? 성재 우리 단골 카페로 와. 지혁 알았어. 지금 갈게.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성재가 서류를 건넸어요. 지혁이 서류를 봤습니다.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게 뭐야? 성재 은호 씨 일 조사한 거야. 지혁 조사를. 성재 형도 봐. 성재가 서류를 가리켰습니다. 고성이라는 여자가 은호 씨 친엄마래. 지혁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 성재 그리고 한우진이라는 남자가 쌍둥이 오빠고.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 고성이라는 여자가 은호 씨 간을 빼서 우진한테 주려고 했대. 지혁 말도 안 돼. 성재 그게 다가 아니야. 성재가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172억까지 제안했대. 지혁이 서류를 탁 내려놨어요. 이 쓰레기 같은. 지혁 어떻게 친딸한테 이럴 수가 있어. 성재 나도 믿기지 않아. 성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근데 형. 지혁 응. 성재 이 고성이라는 여자. 성재가 잠시 멈췄어요.
혹시 형도 아는 사람이야? 지영 나는 모르는데. 성재 그럼 됐어. 성재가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지영 너 왜 이렇게까지 조사한 거야? 성재가 지혁을 봤어요. 나 은호 씨 좋아했잖아. 지혁 그래서? 성재 좋아했던 사람이 힘들어하는 거 못 봐. 지혁이 성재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고맙다. 성재 형이 은호 씨 잘 지켜줘. 지혁 그럴게. 한편 이수빈은 카페에서 박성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재가 들어왔어요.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수빈 오빠 왜 이렇게 늦었어? 성재 미안 일이 좀 있어서. 수빈이 성재를 봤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수빈 오빠? 성재 응? 수빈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줘. 성재 뭘? 수빈이 성재를 똑바로 봤습니다. 은호 언니 아직도 좋아하는 거 맞지? 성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수빈아? 수빈 오빠가 침묵하는 게 답이네. 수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 바보같이 몰랐어. 성재 수빈아 그게 아니라. 수빈 아니긴 뭐가 아니야. 수빈이 성재를 봤어요. 오빠 언니 있고 싶어서 나 만난 거잖아. 성재 그건. 수빈 맞잖아. 성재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수빈이 일어났어요. 우리 시간 좀 갖자. 성재 수빈아. 수빈 나 지금 오빠 보기 싫어. 수빈이 울며 카페를 나갔습니다. 성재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한편 고성이는 집에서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우진은 여전히 의식이 없었고 박진석에게 들킬까봐 매일 거짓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박영나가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고성이가 영나를 봤어요. 뭐야? 영나 화실 정리하래서 왔어요. 고성이 그래 빨리 정리해. 영나가 고성이를 똑바로 봤습니다. 싫어요. 고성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뭐라고? 영나 화실 안 비울 거예요. 고성이 내가 감히. 영나 당당하게 뺀다더니 둘이 들어앉을 방 구했어요. 고성이 뭐? 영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빠 오실 때까지 결정하세요. 고성이 너 지금. 영나 아빠한테 드릴 게 있거든요. 고성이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영나 다 알아요. 영나가 고성이를 째려봤어요. 우진 오빤 어디 계세요? 고성이 그건 영나 미국 갔다면서요? 영나가 냉소를 지었습니다. 거짓말이죠? 고성이 영나야. 영나 아빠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영나가 돌아서 나갔습니다.
고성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모든 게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박진석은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30년 전 사진을 꺼내봤어요. 정순이 남편과 찍은 사진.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던 젊은 여자. 박진석이 사진을 자세히 봤습니다. 이 여자가. 박진석의 눈이 커졌어요. 고성희. 사진 속 젊은 여자가 고성희였습니다. 박진석 설마. 박진석이 일어났습니다. 서재를 서성거렸어요. 30년 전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사업 실패? 동업자의 죽음. 그리고 그때 회사에 있던 여직원. 박진석 그때 그 여자가 고성희였어. 박진석의 손이 떨렸습니다. 정순희 씨가 왜 경고했는지 이제 알 것 같았어요. 박진석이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나야? 비서, 네 회장님. 박진석 30년 전 우리 회사 직원 명단 찾아줘. 비서 30년 전 말씀이십니까? 박진석 그래, 특히 여직원들. 비서 알겠습니다. 박진석이 전화를 끊었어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고성희. 박진석 내가 30년 전 그 사건에 연루된 거야. 며칠 후 지혁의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가 지혁을 불렀어요. 지혁 씨 결과 나왔습니다. 지혁 어떻습니까? 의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쉽지만 적합하지 않으시네요. 지혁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럼 안 되는 겁니까? 의사 내 혈액형도 안 맞고 조직 적합성도 떨어집니다. 지혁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혁이 병원을 나왔어요. 은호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됐습니다. 한편 박성재는 회사에서 계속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고성희에 대한 정보를 더 캐고 있었어요. 비서가 들어왔습니다. 본부장님 자료 찾았습니다. 성재 뭐가? 비서 고성희 씨 과거 직장 이력이요. 성재가 서류를 받아봤습니다. 눈이 커졌어요. 이게 뭐야? 서류에는 30년 전 고성희의 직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박진석 회사가 아니었어요. 정순이 남편 회사였습니다. 성재 고성희가 정순희 씨 남편 회사에 다녔어. 성재의 머릿속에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30년 전 사업 실패. 정순이 남편의 죽음. 그리고 고성희. 성재 설마. 성재가 더 서류를 뒤적였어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30년 전 고성희 계좌로 5억이 입금된 기록. 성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 여자가 성재 30년 전 회사 배신한 거였어. 성재가 주먹을 쥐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친딸까지 배신하고. 성재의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그날 저녁 박진석의 비서가 연락을 했습니다. 회장님 자료 찾았습니다. 박진석 보내줘. 잠시 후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박진석이 파일을 열었습니다. 30년 전 직원 명단.
그 안에 고성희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박진석 역시. 박진석이 더 파일을 봤어요. 고성희의 퇴사 날짜? 회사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박진석, 너 도망친 거구나. 박진석이 일어났습니다. 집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고성희와 대면할 시간이었습니다. 박진석이 집에 도착했습니다. 거실에 고성희가 앉아 있었어요. 여보, 왜 이렇게 일찍? 박진석이 고성희를 봤습니다. 눈빛이 차가웠어요. 고성희 물어볼 게 있어. 고성희 뭔데요? 박진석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30년 전 직원 명단이었어요. 이게 뭐야? 고성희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여보, 그게. 박진석 30년 전 정순희 씨 남편 회사에 다녔지. 고성희 나는 박진석 회사 파산 직전에 퇴사했고. 박진석이 고성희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5억 받았지. 고성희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여보, 박진석 정순희 씨가 경고한 이유를 이제 알겠어. 박진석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30년 전에도 내가 배신했구나. 고성희 아니야, 여보. 박진석 아니긴 뭐가 아니야. 박진석이 서류를 던졌어요. 증거가 여기 다 있어. 고성희 여보 제발. 박진석 그리고 지금은 친딸까지 배신하고. 박진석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너 대체 뭐야? 고성희가 울기 시작했어요. 나는 우진이를 살리려고. 박진석 그래서 은호는 죽여도 돼. 고성희 그게 아니라. 박진석 똑같아. 박진석이 고성희를 내려다봤습니다. 30년 전에도 남 죽이고. 박진석 지금도 딸 죽이려 하고. 고성희 여보. 박진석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지? 고성희가 박진석을 봤어요. 박진석 거짓말이야. 박진석의 목소리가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나는 거짓말을 절대 용서 못해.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박성재가 들어왔어요. 아버지. 성재가 거실을 봤습니다. 고성희가 바닥에 앉아 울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세요? 박진석이 성재를 봤습니다. 성재야. 성재 내 아버지. 박진석 엄마가 30년 전에 사람 배신해서 죽게 만들었어. 성재의 눈이 커졌어요. 뭐라고요? 박진석 그리고 지금은 은호 씨 죽이려 했고. 성재가 고성희를 봤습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고성희가 고개를 숙였어요. 성재야 미안해. 성재 미안하다고요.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호 씨한테 무슨 짓을 한 건데? 성재 172억이나 주면서 간달라고 한 게. 성재가 주먹을 쥐었어요. 그게 사람 할 짓이에요. 고성희 성재야? 성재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성재가 고성희에게서 시선을 돌렸습니다. 아버지, 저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박진석 그래. 성재가 계단을 올라갔어요. 거실에는 박진석과 고성희만 남았습니다. 박진석이 고성희를 내려다봤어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고성희 여보. 박진석 내일 변호사 만나서 이혼 절차 밟을 거야. 고성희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여보 제발. 박진석 30년 전 죄값도 안 치렀는데. 박진석이 고성희에게서 등을 돌렸어요. 또 사람 죽이려고 했어. 박진석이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고성희는 거실에 혼자 남겨졌어요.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당신의 드라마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예고 예측 스토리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꾸준한 스토리를 또 드라마 끝난 아쉬움을 채워드리겠습니다.